좋아, 흑염룡 제대로 검은색 크로마 끼고 왔구만.
맞아.
바텀을 불태워버리자고. 애니 통계 정신 나갔는데?
왜?
선성배 올려 애니. <laughs> 씨발 정신 나갔어.
와, 미쳤다. 이랩입니다.
고 점화 걸었어. 그렇지.
나이, 나이, U, W, Q, 평!
그렇지!
어디서 소나세나가 브랜드 이 화염 조합에.
모조리 모조리 태워버릴까?
어딜 소나 따위가!
너 죽어 그러다 소나.
맞아, 오지마!
세나, 세나, 세나.
오,
어, 한, 잡고,
한 놈 잡았고 이쪽으로 오시죠.
둘 다는 못 잡고, 이렇게 갑니다. 오리아나도 와줘야 될 것 같은데.
내려와 내려와 오리아나 내려와 오리아나 내려와.
연막!
와,
냠냠.
뭐야.
이거? 나왔나?
힘들어 보이냐, 오리아나.
와, 무지막지해 그냥.
난 그부를 할 인재가 아닌가 봐. 라인 가서 CS 먹는 그런 야만적인 행동 못 하겠어.
하긴 여기 와서 뭘 해보겠다고.
기분이 안 됐구만. 꽝 꽝. 아, 아쉽다.
나이스. 밀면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
Dive dive go dive go.
오케이.
오케이, 태워버렸어 그냥 bottom.
나이스.
헤헤.
다시 갔다면서요.
<laughs> 아이.
진짜 양심 뒤주셨네요. <laughs> 아니, 그리고
<laughs>
네.
무엇보다 이 보호막 대상이 때렸을 때 마법 피해 이 가시갑옷 효과 같은 게 있는 게 이게 너무 달달한데?
맞.
음.
71 데미지야 무려. 그러면은 대포 미니언 평타 2대는 맞는 거랑 똑같잖아.
애들 다 있어.
여기 좀 와줄래?
아, 성능 확실하구만.
빼는 게 좋을 것 같아.
이제 어거지로 다 불러버렸네.
와, 성배 봐라.
그레이브즈 come on.
이거. 아!
오, 물렸다 물렸다 물렸다.
아, 빙빙 다 딸 텐데.
오, 그레이브즈. 오, 아니다. 오.
아, 공 없나봐요.
아, 궁은 없었네.
아, 씨발, 정화 데리고 왔다.
저 출혈로 죽지 않았을까?
몰라. 일단 내 마음가짐에.
아, 다리가 죽었구나.
아이!
아. <laughs>
어, 아파.
오.
어, 딩고 미쳤나봐.
아,
까비.
어, 너무 아파. 무슨 브랜드 이렇게 해줘도 딩고보다 사거리가 적어. 얘네 서포터가 너무 많아서.
내 마음.
와, Q 맞추고 E 때린 게 다 회복되네, 그냥. 자, 이거.
아, 게임 씨발 노잼이야. 좆됐다.
아, 소나 궁 때문에 들어가지도 못하겠고.
대치를 하면서 이니시가 필요한데 애매하네.
와, 아.
가자!
우와! 오! 오, 사이다! 오! <laughs> 오, 사이다!
짜자!
가자!
네.
어, 씨발. 오.
우와.
어!
아, 소렌 나왔네.
와, 씨발.
저는 떴다. <laughs> 너무 충격이 컸나, 방금 거?
좀 세긴 했어, 이거. 아, 나 정신 나가는 줄 알았는데, 이거.
와, 레전드다.
어, 속 시원해. 어.